우리의 목회 현장 안에 성령의 비를 부어주시옵소서. 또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 같이 짧게 같이 함께 기도하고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비가 우리의 가정 안에, 우리의 목회 현장 안에, 우리의 교단 안에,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단비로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주옵소서. 같이 함께 기도하고 우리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또 비가 오는 이 아침에 이 비가 우리의 목회 현장 안에 나의 심령에 성령의 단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메마른 마음을 촉촉히 적셔 주시고, 또 메마른 우리의 목회 현장에 성령의 불로 뒤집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시간마다 마지막까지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같이 박수치며 성령의 단비를 사모하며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의 단비 내려 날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소망이 되시네. 다시 한 번 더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아멘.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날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소망이 돼. 우리 다시 한 번 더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메마른 나의 심령이에 주님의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소망이 돼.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아멘. 우리 다시 한 번 더 우리 기쁨으로 우리의 꿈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박수 치면서 같이 기쁨으로 오늘 이 아침에 찬양합니다. 주여 지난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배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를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셔. 우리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영광에, 내가 영광에 주님을 바라보니 악기 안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워. 나의 놀라운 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자, 할렐루야. 예. 이 시간 이제 제육 강 시간입니다. 아직 많은 분들이 아마 짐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정리할 것 때문에 못 들어오셨을 텐데요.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찬양으로 시간을 좀 때웠습니다. 저 이제 시작할 텐데 광고 말씀 하나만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키를 이 주최 측에서 이 아니 이 시설 쪽에서 프론토에 반납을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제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소노캄에 있는 프론토가 아니라 델피노에 있는 그 프론토에다 반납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여기까지 지하 통로를 통해서 오셨다가 다시 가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터이니, 예, 아직 키를 반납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접수처에 반납하시면 저희가 일괄 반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그 육 강 이 우리 책자에 나온 제목대로 맞춤형 교재 만들기입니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편리하고 쉬운 걸 떠나 지금 이제 시대와 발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이게 귀한 시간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때를 위하여 준비하신 숨은 인재 이번 귀한 총회에서 발굴하여 함께 사역하고 있는 우리 은성교회 김보람 목사님 나오셔서 강의를 해주실 텐데 여러분의 목회에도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이 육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 없다 하셨으니 주신 하나님의 은혜 지혜로 분별하게 하시되 잘 사용하여 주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목사님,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 준비하셨으니 목사님 주시는 은혜, 이 지혜의 나눔이 우리 모두에게 큰 힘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강사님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이제 원래는 그 맞춤형 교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다가 이번에 이제 나사렛 에이아이 페이지 기능이 조금 더 업데이트 되면서 그냥 에이아이 페이지 전체를 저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우리 모두 그 핸드폰 열어가지고요, 한번 우리 총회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총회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나사렛 에이아이라고 써져 있는 배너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배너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이렇게 에이아이 페이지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한번 어, 이 에이아이 페이지를 통해서 설교 준비 조금이나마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구조들을 만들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교 준비에 들어오셨다면 여기 조금 내려보시면은 이 설교 준비의 배경 분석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저희가 장절만 입력하면 성경 배경을 좀 구조적으로 어떤 식으로 활용, 이제 이 배경이 무엇인지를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여기서 바로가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이렇게 그 제미나이하고 연결이 됩니다. 이 제미나이는 그냥, 그냥 바로 제미나이 페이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Gems라고 해서 이제 제미나이 안에 저희가 미리 프롬 얘가 바, 제, 어떤 식으로 반응할지에 대한 프롬프트를 미리 짜놨습니다. 그래서 그 프롬프트에 의거해서 움직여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일단 먼저 눌러야 될 게 저 메뉴에 보시면은 이 점 오라고 돼 있는데 플래시라고 돼 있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이거를 누르셔서 여기 이 점 오 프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플래시 버전은 어, 무료긴 한데 이제 좀 정보량이 좀 많이 적고 정보의 퀄리티가 떨어져서 무료도 이제 오 회까지는 이 점 오 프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오, 그 오 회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오 프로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을 적었는데요. 성경 장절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뭐 이거를 뭐 만들어줘, 뭐 이거 쓸 필요도 없고요. 그냥 뭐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해가지고 약어로 쓰셔도 됩니다. 저도 지금 보면은 약어로 써져 있죠. 그래서 행 일 장 일 이런 식으로 그 성경 장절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 뭐 만들어줘, 뭘 해줘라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장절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이 친구가 반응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성경 장절을 입력하시고 이제 여기 있는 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얘가 분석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보시면 이제 성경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본문 나와 있죠. 본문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지정학적인 구조나 이런 좀 다양한 인사이트들을 목사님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최대한 좀 다양한 각도에서 이 본문에 대해서, 이 본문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구조를 좀 짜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분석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한번 써보시면은 그 그대로 쭉 여러 가지 다양한 방향성에 대한 구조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가면 이건 약간 지금 아주 완벽하게 작동한다라고는 하기 조금 어려운데요. 맨 마지막 부분에는 이제 나사렛 교단의 입장에서, 나사렛 신학의 입장에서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맨 마지막에 그 부분을 좀 집어넣어놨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여러 번 써보니까 그냥 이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보다는 아, 요런 아이디어, 요런 시각으로 이 본문을 볼 수 있겠구나 하는 하나의 그냥 아이디어 제공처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미나이가 아직까지 요 부분에 있어서 아주 명확하고 깔끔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조금 어거지로 반응하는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지막 부분은 조금 야, 요건 좀 한번 참고할 만하다, 이런 식으로도 이 본문을 나사렛 신학적 입장에서 볼 수 있겠구나 하는 참고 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원어 분석 시스템도 저희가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원어 분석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목사님들이 설교 준비할 때 원어 파싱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거를 좀 대폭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것으로요. 뭐 사용 방법은 이전과 동일하고 그냥 성경 이제 성경 장절만 입력해주면 원어 분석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요 이문이 어떤 건가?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아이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단어는 무엇인가 해서 단어에 대한 심층 분석, 그리고 모든 단어가 하나하나 다 그 파싱을 어느 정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다 이제 우리가 서, 원어를 이제 설교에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그 원어 준비하는 데만 사실 한두 시간 걸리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좀 대폭적으로 이렇게 단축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설교에 도움이 되는 요 두 가지를 저희가 이번에 업데이트를 했고요. 그 다음 오늘 저희가 할 것 중 하나인 이제 교재 만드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교재 만드는 건 기본적으로 원소스는 Discipleship Place에 이제 저희 교단 그 사이트죠. Discipleship Place에 있는 자료들을 어, 국제교단의 허가를 받아서 활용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성경 공, 만약에 아까 전 같이 나사렛 페이지에서 더 내려가시면은 이제 각종 교재들을 만들 수 있는 그 페이지가 나오는데, 거기서 성경 공부 방법을 들어가셔서 이제 강의 안에는 이게 원래 컴퓨터로만 됐었는데 이번에 좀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요 출처를 저희가 선택할 수 있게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핸드폰으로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가 모든 출처를 다 사용하는데 여기서 저 출처 전체를 해제시켜 가지고요. 그래서 일강 성경 공부의 목표라는 부분으로 교재를 만들겠다 하면 전체 출처를 해제하고 저 성경 공부의 목표만 체크를 해놓고, 그러면 이제 이 안에 있는 내용은 Discipleship Place, 저희 나사렛 교단의 제자도 사이트에 있는 내용이니까 저희가 그건 이제 신뢰하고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소스로 해서 중학생 일 학년 수준의 교재로 만들어줘 하면 그 교재가 중학생 일 학년이 이해하기 쉬운 수준으로 바꿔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뭐 우리가 성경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왜 성경을 공부하고 싶어 하는지 스스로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해서 내용이 원래 되게 좀 딱딱한 내용이거든요. 왜냐하면 Discipleship Place가 기본적으로 성인용을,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쉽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제가 한 초등학교 사 학년 정도 이해할 수 있게 바꿔줘라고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친구들, 성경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질문이 있어요. 나는 왜 성경을 공부하고 싶을까 해서 단어나 이런 언어를 조금 더 순화시켜서 사용합니다. 이게 의미가 있는 이유는 사실 우리가 교회가 정말 다양한 연령대가 모이고요. 교회마다 모여지는 연령대 집단이 다릅니다. 그런데 그거를 일괄된 하나의 교재로 하기에는 너무나 어렵고 또 그렇다고 한 명을 위해서 여러 교재를 다 사가지고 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에이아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어, 검증된 자료를 기반으로 한 교재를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거는 노트북 엘엠이라는 건데요. 왜 이거를 사용하냐면 이거는 외부 소스를 불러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선택했던 이 여기 있는 소스도 있지 않습니까? 이 올려져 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을 소스로만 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나 혹은 저희 교단에서 인정하지 않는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노트북 엘엠을 통해서 활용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만약에 뭐 같은 교재인데 한 명은 중학생이고 한 명은 초등학교 한 삼 학년이다 이러면 각각 똑같은 교재를 진행하지만 중학생 일 학년에 맞게 초등학생 삼 학년에 맞게 교재를 만들어서 우리의 목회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시간을 삼십 분 잡았는데 삼십 분도 안 걸리죠. 이런 <laughs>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목사님들이 활용하기 좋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제, 저 같은 이제 정보 출판국에 있으니까요. 저희 정보 출판국 같은 경우가 사실은 예전에는 좀 이런 정보국으로서의 활동이 많이 어려웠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에이아이 시대에 이르러서 저희 정보 출판국에서 목회자들에게 어떤 식으로 정보를 저희 정보국으로서의 역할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 그 결과가 이제 이런 에이아이 도구들을 이용해서 목사님들이 좀 더 목회 정보를 쉽고 간단하게 찾아보고 활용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드린 겁니다. 혹시 질문 혹시 있으시면은 제가 간단하게 답변 드리고요. 없으면은 뭐 빨리 마치는 게 좋으니까 여기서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노트북 엘엠 같은 경우는 이미지 생성 기능은 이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아, 아, 요 질문 내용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이렇게 교재가 나왔을 때 그 교재에 맞는 이미지들에 대한 내용을 물어보신 건데, 그거는 아쉽게도 노트북 엘엠 내에서는 이미지 제작 기능은 활용해 주질 않고요. 만약에 그게 필요하다면 이거를 이 교재 내용을 제미나이한테 붙여 넣어서 이제 거기에 맞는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제미나이의 이제 이미지, 이미지 생성 기능이 있으니까요. 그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좀 만들어가는 그런 구조가 가능할 것 같기는 합니다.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네. 네, 이제 제미나이 프로로 바꾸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거는 조금 더 많은 정보량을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지 그냥 플래시 버전으로 사용하셔도 사실 큰 지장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 에이아이가 운영되는 프롬프트를 설계할 때 제미나이 이 점 오 프로에 최적화된 설계를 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성능이 안 나올 가능성은 있지만 이 점 오 그냥 플래시 버전으로 사용하셔도 지장은 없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없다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 네, 좀 쉬셨다.
다음번에 저한테 질문하라 그러면 돼.
지금 몇 시죠, 목사님?
내가 다 질문.
아니, 지금 몇 시죠? 왜냐면 지금 좀 쉬었다 하시죠.
예, 그래요. 예, 자, 어, 다음 질문들은 이제 제가 다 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 오 분만 쉬었다가 좀 빨리 수업을 하죠. 예, 오 분만. 질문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네, 오 분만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아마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마이크를 질문하셔야 되니까.